이렇게 생긴 모양이 주둔지라는 곳인데, 어, 저는 이제 주둔지 다 해서 두 개 남았는데, 이렇게 주둔지에 들어오면 미니맵에 이렇게 하얀 표시가 있어요. 이거는 주둔지 상자라는 거고, 이거는 세모 모양, 이건 퀘스트거든요. 주둔지 상자에서는 강화석, 셀렌티움, 하급 마석이 나와요. 밖으로 나가고 싶을 때는 미니맵 옆에 이 모양을 누르면 나갈 수 있어요. 퀘스트를 안 끝내고 나가면 그 대신 초기화돼요. 아무것도 몰라서 주둔지 상자를 안 먹고 그냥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초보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주둔지 상자다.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세모 동그라미는 퀘스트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뭐라 그래? 마지막 보물상자다. 주둔지 끝!